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3D 운전교실 2의 지하 주차장에 차 바퀴가 버그가 있는데요. 한번 하겠습니다.
미쳤다!
지하 주차장을 선택하고요. 저는 일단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아이오닉 택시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오잉? 바퀴가 검은색이네요. 저는 평화가 이렇게 하면 짜잔! 돌아왔지요. 저쪽에 카니발도 버그가 있는데요. 오잉? 바퀴가 왜 이럴까요? 짜잔! 이러니까 돌아오지요. 저 잘하죠? 그리고 2층에도 차가 있는데요. 우회전이고요. 오, 사고 날 뻔했고. 뭐야. 저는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박을 뻔했다. 뭐야. 참, 박았어. 일단 고치고요. 레이 옆에다 딱 주차하면 딱 이렇게 해놓고요. 와, 딱 이렇게 보니까 사진 같네요. 와, 내려가면 또 버그인 차가 있을까요? 이젠 없는 것 같습니다. 부가티 시론이다. 야, 이 차 뭐야? 이렇게 훔쳐 타서 운전할 수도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의 차도 훔쳐 탈 수 있습니다. i20도 있고요.
저는 일단 차를 타고요. 왼쪽으로 나갈 때는 좌회전 깜빡이도 켜고요. 이렇게 숨어놨다. 좌회전 깜빡이 켜고 여기서 우회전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다음에 또 버그 있으면 제가 알려주겠습니다. <coughs> 그럼 안녕히 계세요.